예, 지역 내 코로나19 집단 확진에 관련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발생 현황을 보시면은 12월 1일부터 12월 5일까지 5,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위중증 환자 또한 전주 대비 19.7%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역 지표가 지속적으로 전국적으로 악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우리 포항시 지역도 지금 상황이 전체적으로 일주 평균 28명으로 지난 10월 1일부터 11월 중순까지는 일평균 3명 미만으로 안정적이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최근 일주일간 평균 28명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주 71명 대비해서 약 2.8배가 지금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경북 지역 역시 최근 많은 지역에서 집단 확진으로 해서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집단 감염 형태로 다수 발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국내 유입과 또 고령층 감염 증가, 접종 효과 저하로 인한 돌파 감염 증가, 특히 18세 이하 확진자 비중이 최근 20% 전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4주간 소아 청소년 발생률이 성인보다도 오히려 높게 나타나는 엄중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포항시는 지금까지 종교시설, 의료시설, 보육시설, 가족모임 등 단계적 일상회복 실시 이후에 지역 내 집단 감염 또는 소규모 감염이 지속적으로 발생으로 확진자가 크게 증가한 매우 위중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어제 발생한 A병원 관련해서 집단 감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어제 병원 보호사가 확진이 됨으로 인해서 저희들 전수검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환자 직원 등 356명에 대한 전수검사 결과 총 65명이 추가로 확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호사 가족 2명 등 총 A병원 관련해서 현재까지 68명의 환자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들 종교시설 관련해서 8개 종교시설에 관련해서 53명, 또 보육시설 20명, 아까 다른 병원 관련해서 21명 등 총 6일간 많은 환자들이 현재 집단으로 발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먼저 집단 확진이 된 A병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들 65명이 발생을 함에 따라서 오늘 아침 9시 30분 시장님 중심으로 해서 비상대책위원회를 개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확진자가 발생한 3병동을 전체적으로 코호트 격리를 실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관련 병원에는 2병동, 3병동, 5병동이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 2병동은 인근 유사병원으로 지금 전원 조치를 지금 오늘 오후 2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병동을 전체적으로 소개를 시키고 3병동, 5병동의 <clears throat> 환자들을 밀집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도의 역학조사관과 같이 지금 방역 수칙과 또 방역 시설들을 철저히 점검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요양병원뿐만 아니라 포항시의 요양병원 요양시설에 관련해서 더욱더 철저히 방역 지도 점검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황 안정 시까지 접촉 면회를 잠정 중단하고 미접종 종사자에 대한 환자 접촉 업무를 배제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입원 환자에 대해서는 주 1회 PCR 검사를 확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집단 감염으로 해서 시민들의 불안과 편리, 검사의 편의성을 위해서 저희들 종합운동장에 임시선별진료소를 내일부터 일주일간 추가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발표가 된 바가 있지만은 사적 모임은 저희들 비수도권 8명으로 철저히 준수를 하고 4주간 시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역 패스는 기존 5군데에서 유흥시설, 노래연습장, 실내체육시설, 목욕장업, 경마 카지노 등 5곳에서 추가로 11곳을 저희들 지정을 해서 총 16종에 대한 시설에서 저희들 방역 패스를 확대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발표처럼 유예기간 부여 후에 저희들 2021 내년 2월 1일부터 시행되는 청소년 유행 차단을 위해서 12세에서 18세 청소년들에 대한 방역 패스도 사전에 홍보를 철저히 해서 차질 없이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방접종에 관련해서 저희들 예방접종률을 제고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국민 18세 이상은 3차 접종이 지금 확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2일부터 저희들 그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60세 이상 또는 기저질환자는 기본 접종 후 4개월 이후에 50대 하고 우선 접종 직업군은 5개월, 그리고 면역 저하자라든지 얀센 접종자는 기본 접종 후 2개월 간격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0세 이상 고령층은 저희들 접종은 당일 현장에서 바로 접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이 지금 현재 약 한 25% 정도에 달하는 소아청소년, 그 12세에서 17세 소아청소년에 대한 기본 접종을 적극 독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8세 이상 미접종자에 대한 예방접종도 저희들 홍보를 통해서 적극 권고를 해서 접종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현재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확진자가 5,000명 이상 계속 발생하고 있고, 우리 포항시도 일주일 동안 196명의 환자가 발생하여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최대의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의 한 병원에서만 지금 현재 66명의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우리 일상 곳곳에서도 소규모 감염이 끊임없이 계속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겨울철 밀폐된 생활 환경과 또 연말연시 각종 모임 증가 등으로 사람 간 접촉이 증가하여 앞으로도 확진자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지역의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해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조금이라도 의심 증상이 있거나 증상이 나타날 때는 신속히 PCR 검사를 꼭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불요불급한 각종 모임이나 만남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특히 만남이나 모임에서 음식물 섭취는 적극적으로 지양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마스크 착용과 주기적인 환기를 해주시고, 내일부터 적용되는 사적 모임 인원은 8명으로 축소, 방역패스 의무시설 확대 등 강화된 방역수칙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방접종 효과 저하로 고령층 확진자가 늘고 있으니 60세 이상의 고령층을 비롯하여 18세 이상 시민께서는 3차 접종에도 꼭 참여해 주시고, 백신 미접종자와 소아청소년 또는 지역의 코로나19 예방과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학부모님들의 적극적인 사전 예약을 통한 예방접종에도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